사귀는데 혼담이 있는데 이 남자고 관계가 혼인이 될 게 안, 좋으냐 안 좋으냐를 점쳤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은? <laughs> 어? 요건 점사를 이런 때는 참고로 해야 됩니다. 나중에 좋은, 더 좋은 길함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혼담 오고 하는 것보다 나중에 더 좋은 남자가 나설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해도 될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전부 이게 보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 점에 해당하면 의외의 행운, 내가 뜻하지 않았던 그런 행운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것은 그러나 뜻하지 않았던 행운이라는 건 왜 오느냐? 정말 땅에 심었던 나무가 나중에 결실을 맺듯이 자연스럽게 오게 돼서 오는 겁니다. 내가 그걸 꼭 기대해서가 아니지만 땅에 나무가 심겨서 그것이 세월이 지나면 어떤 열매가 나한테 주어지는 건데 내가 그걸 예측 못할 뿐이지 전혀 공중에서 뚝 떨어지는 행운이라고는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이 괘는 요효를 얻었다면은, 요효가 변했다면 분명히 내가 예상치 않았던 길함이 있을 수도 있다. 그것도 물론 나의 전, 뭐 전에 내가 해온 결과겠지만, 그리고 혼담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이 있다면은 혹시 주변에 더 나은 그런 사람이 있나도 한번 둘러볼 수도 있고 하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것이 초효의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정리가 되셨죠? 첫 번째, 성실이 근본이다. 그 성실함이라는 것은 나중에 뜻하지 않았던 길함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어? 요것이 괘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응용예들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가보기로 하죠. 두 번째, 안으로부터 친한다. 안으로부터 친한다. 그러니까 안으로부터 친한다는 건 내가 지금, 지금 아, 요, 뭐겠어요? 요 괘를 뜯어보세요. 지금 안으로부터 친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비괘의 중심은 여기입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따라붙고 친한 중심은 요 오효입니다. 오효의 응이거든요, 여기. 응이라는, 응이, 응이라는 건 아시죠? 일과 사가 아래 윗대를 나누어 봤을 때 아랫대의 맨 첫 번째와 윗괘의 첫 번째요, 아래, 아랫괘의 중심효와 위의 중심, 삼과 삼. 이것이 응의 관계입니다. 올바른 파트너 짝이란 말이죠. 이 짝이 바로 중심이라면 바로 이것이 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중심되는 이 효를 안에서 도와주는, 친하고 도와주는 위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보세요. 그렇게 이제 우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지자매 안으로부터 친한다. 이런 점사가 나왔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괘 바로 점을 쳐서 이 효를 얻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은 이성관계가 많다면은 제일 친한 그 중심이 되는 남자고 제일 친한 애인이겠죠. <laughs> 제일 친한 애인. 그리고 남편이라면 아내의 역할입니다. 그렇죠? 남편이라면 아내의 역할이에요. 여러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어요. 그 아내에서부터 돕는 존재이고, 임금을 돕는다면 아랫사람의 중심으로서 임금에게 보조하는 핵심적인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에서부터 돕는다. 아래에 있는 현인으로서 임금을 돕는 그런 위치라고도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무슨 경계를 내렸냐. 그러니까 유고라는 여러 음들을 친하게 하고, 신하나 아랫사람이나 음들을 친하게 하는 양의 정 파트너로서 제대로 파트너 역할을 제대로 하고 오래가는 친함으로 맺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경계가 있습니다. 부자시랴 라고 나옵니다. 자기 몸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다. 길함은 여기 있습니다. 무구 허물이 없고 길한 결과를 내면 자기 몸가짐을 잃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몸가짐을 잃고서 남과 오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현인이라면은 내가 임금을 돕는 신하고 현인의 입장이라고 하더라도 결코 성급하게 임금의 총애를 바란다든가 그래서 내 몸가짐을 잃었을 때 그 관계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가는 관계를 맺으려고 할 때는 스스로 자기를 가볍게 던져서는 안 됩니다. 여성이고 남성이고 가볍게 여겨지고 어? 정말 친하다고 그래서 너무 무랑없이 굴어가지고 그, 근, 그걸 경박하게 만들어버리면은 대개 오래가지 못하고 싫증이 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탄식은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하긴 내가 제가 좋아하는 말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요. 깨질만하게 했지. 네. 어 그래요. 깨질만하게 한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경박하게 굴어가지고 자기 값을 떨어뜨려요. 그러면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떨어뜨리는데 무겁게 봐주는 사람은 없어요. 어? 뭐 혹시 그게 꼭 여성들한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닌데, 얘기는 아닌데 여성들은 양파처럼 양파 같다고 뭐 하죠? 양파 같아야 된다고 하든가 이게 전분가면 한 껍질 까면 또 껍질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래서 도저히 끝도, 끝도 없이 계속 새 껍질이 나와야 남성들이 안 질린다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그건 또 모르겠고 하여튼 그러나 일단 그거 그 외로 자기를 스스로 가볍게 자기 몸가짐을 잃고서 올바른 관계가 길게 가기를 바랄 수는 절대 없다라는 것이 이 괘의 가장 중심적인 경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하다는 것과 버릇없음은 다릅니다. 친한 것과 버릇없음.
친한 관계일수록 가장 중요하게 선을 지켜줘야 됩니다. 친한 관계라고 그래서 그 선을 넘어가지고서 그 친함으로 상처를 준다는가 하면 그게 더 상처가 깊어요. 그 제가 그 저 앞에 강의에서 부부관계에서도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했지만은 칼로 물베기라는 건 좋아요. 그런데 정말 바닥까지 긁지는 말아라. 칼로 물베기하다 바닥까지 긁어놓으면 물이 마르고 나면 상처가 드러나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게 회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이 있기 때문에 물이 있는 동안은 상처가 안 보입니다. 정이 있고 그럴 때는 그 상처가 안 드러나는데 정말 정이 말라서 서로 바닥을 긁은 상처를 확인하게 되고 나면 용서가 안 돼요. 그럼 깨지는 겁니다. 에? 친한 관계일수록 상처 주는 일 없이 어느 정도 선을 지켜줘야 된다는 것. 이것이 핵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귐을 올바르게 잘하는 사람으로 논어의 공자가 안평중이라는 사람을 칭찬을 했습니다. 안평중. 뭐라고 했느냐? 안평중은 선여인교 구이경지라고 했습니다. 안평중이라는 사람은 그냥 이름은 빼고 선여인교.